ATL 시즌 1에서 결승에서 붙었던 적이 있었고 또 패자조에서 붙었던 적이 있는데 결국 한 번씩 갚아줬어요. 근데 결국 높은 위치에서는 세인트 선수가 이겼다라는 얘기는 이 큰 무대에서는 세인트 선수가 안정적으로 게임하면서 울산 선수를 공격적으로 하게 만들면서 본인이 카운터를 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그래서 카즈미가 아닌 밥을 들고 나왔습니다. 팽도 아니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인트 선수가 고점이 굉장히 높은 선수인데 일단은 캐릭터를 잭 대 bob. 잭 대 밥이면 사실 밥이 잭한테 reach가 길기 때문에 밥도 중거리 견제도 괜찮고 괜찮은 부분들이 있는데, 하지만 카즈미 같은 이제 횡신 무빙이 없기 때문에 슬래지에 노출될 수 있는 단점도 존재하거든요.
아, 캐릭터 둘이 화면을 꽉 채우겠습니다. Winners final 세인트 대 광동 프릭스 울산의 대결입니다.
와, 시작과 동시에 일단은 강수를 서로 놓고 결국 슬래지가 어떻게 이것도 지금 일부러 질렀거든요.
아하, 어퍼.
울산 선수를 말리게 하기 위해서 공창각 맞고 질렀어요. Overdrive.
자, 후속타가 제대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슬래지.
결국에 reach 긴 거로 뭐 집커터, 랑그레샤 이런 거 맞히면 좋거든요. 근데 이걸 계속 맞힌다는 보장은 없어요, 사실.
그렇죠. 거리를 한 번에 좁히면서 랑그샤를 성공시켰는데요.
언제지? 다시 한번.
아하.
그리고 오늘 세인트 선수가 컨디션이 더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저 피 머신이 너무 부드럽게 들어가고 있어요. 사실 잭이란 캐릭터는 피 머신이나 슬래지를 쓰다가 역으로 카운터 날 수 있는 캐릭터거든요. 근데 흘려지는 거 제외하고 오늘 큰 기술 거의 안
오!
마이미?
아, 콤보 넣지 못했습니다. 울산.
슬래지 열렸고요.
슬래지.
이거 더 큰일 난 게 본인의 실수로 여기까지 만들어졌어요. 방금 벽 깨고 데미지를 반대로 줄 수 있었거든요. 집커터.
자, 확정타까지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머신 건. 이러면서 슬래지 열리면 이번 라운드 거의 이기기 힘들어지거든요.
그래도 데미지 거의 다 쫓아왔어요.
다시 한번 머신 건. 이러면 와!
오!
저는 설마 했어요. 사실 이 기술을 해서 이긴 적이 많은데 이번 데이 때 설마 쓸까 했는데 그 설마가
희한하게 중요할 때만 나옵니다. 세인트 선수는.
그렇죠. 저기서 원래 거의 안 써요 사실.
그러게요.
피머신.
하단과 중단 계속 섞어주고 있는 세인트입니다.
그리고 대시가드 하면서 혹시나 하이킥이나 뭔가 지를까봐 대시가드 하고 있어요. 울산 선수가 일단 잘 흘리고 있습니다.
하단 오늘 벌써 두 번째 흘렸고요.
바이민가요? 집커터인가요? 집커터? 머신 건?
멋이.
흘린 것만으로는 이길 수는 없어요. 흘린 것 플러스 여기서 집커터나 원잽이나 허친거 딜캐가 필요하거든요. 허치면 뭐 승룡을 때려줄 수도 있고요.
아, 뒤쪽으로 굴러줍니다.
이걸 리스펙한 거죠. 콤비네이션 천천히 가줍니다.
자, 레이저 잡고 있는 세인트인데요.
오늘 세인트 선수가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게 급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서클 어퍼 안 닿고요. 콤비네이션 슬래지 찍히면 끝납니다 이제.
슬래지. 자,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이기고 있는 쪽은 사실 울산 선수거든요. 근데 보시면 급한 거는 울산 선수처럼 보여요.
중거리에서 3대 0으로 첫 번째 세트를 가져 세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처음 세인트 선수의 경기할 때부터 심상치 않았던 게 되게 차분하고 피머신을 매끄럽게 들어가면서 기상 오른손 잘 들어가고 슬래지가 물론 많이 히트한 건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슬래지 하면서 카운터나 횡수로 피해지는 각도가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 얘긴 즉슨 공격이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고 있고 방어할 때는 흘려주면서 잘 끊어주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야, 머신이나 피머신은 흘려진다고 하더라도 아예 안 쓰는 것도 아니고 본인 경기를 잘 치르고 있는 세인트고 캐릭을 바로 바꿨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가장 많이 느끼는 선수가 지금 울산 선수일 거예요. 왜냐하면 세인트 선수가 고점이 되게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선수가 진짜 될 때는 우승 엄청나게 했던 선수고 공격의 히트율이 되게 높은데 오늘 그때 전성기 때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불리할 때도 떨지 않고 아주 차분하게 경기 치르고 있는 세인트입니다. 카즈미로 캐릭터를 바꾼 울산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결국 카즈미는 하이킥, 횡니시 무빙이 좋기 때문에 슬래시를 그냥 쓸 수는 없어요. 이제요. 대시하면서 two jab으로 고정을 시켜놓고 피머신이라든가 대시가드를 해줘야 되거든요.
아, 슬래치!
와하! 와, 질풍금강을 슬래시로 먼저 찍었어요.
자, 진군.
컨디션이 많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할 때 울산 선수의 생각이 잘 들어가줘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슬래시로 찍혔다는 거 자체가 타이밍을 익혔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이득 보고 하단.
다시 한번 악마발, 짬발, two one 천천히 가줍니다.
자, 오늘 타수 심리를 초반에는 좀 많이 썼었는데 하단 다시 흘려줍니다.
그렇죠. 이 지금 머신 건이 흘려졌을 때 세인트 선수가 이 대처가 중요해요. 여기에서 앉는 거를 중단으로 열게 하면서 데미지 또 맞췄거든요.
슬래치 맞췄어요.
아! 이러면 레드 있긴 한데 오늘 이 상황에서 세인트 선수가 지질 않아요.
너무 잘하는데요, 세인트.
방금도 사실 잭 입장에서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머신 건을 흘려? 그러면 내가 중단을 열면 되지. 그리고 대시가드 하면서 하이킥 안 맞으면 되잖아. 이런 느낌으로 가주는데 울산 선수가 지금 당황했어요.
그렇죠. 1라운드에 슬래치를 두 번이나 맞았습니다.
대부분의 잭 유저들은 다 알아요. 공격적으로 잭 들어가다 커킹 맞고 하이킥 맞고 역심리 당하고 말린다 이건데 오늘 세인트 선수 철벽 같아요.
맞습니다. 나락을 사용해주고 있는 울산.
울산 선수 침착하게 가줘야 돼요. 천천히 무빙하면서 one jab으로 굳히고 왼어퍼로 가주면서 게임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중단 심리 통했고요.
오케이, 덮어. 빙키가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 여기서 오리발 좋아요.
아, 잘 긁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또 울산 선수가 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울산 선수 생각이 확실히 딱 정확히 딱 들어갔던 게 이제 급하면 안 된다. 오리발, one jab, 왼어퍼, 호밍기 이런 걸로 가주면서 천천히 가야겠다. 이 생각이에요.
거친 시저스를 1-2-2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러니까 세인트 선수도 오늘은 급하게 안 가지고 있어요. 공격적으로 안 해주고 있거든요.
아, 슬래치.
근데 딱딱 맞춰서 하는 느낌이거든요. 무릎 피머신?
자, 무릎만.
저 피머신이 이제 와우!
무릎 풍신을 맞췄습니다.
이러면서 벽으로 날리고 여기서 나루카미까지 들어갑니다.
양발 이후에 아, 흘려줍니다, 울산.
와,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왜냐면 공격을 본인이 주도하면서 흘렸거든요. 다시 한번 나루카미.
자, 데미지 많이 넣어줬고요.
여기서 어퍼 맞으면 큰일 나요. 와, 잘 참았네요.
아, 기상 원투로 딜캐 2대1로 앞서 나가는 울산입니다.
세인트 선수가 머리를 긁적했다는 거는 이걸 안 맞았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울산 선수가 급하게 하는 공격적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할 때는 대시가드 하면서 지르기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발
다시 한번. 그러다 보니까 세인트 선수 대시가드 하면서 하이킥을 일단은 첫 번째로 제일 조심하면 좋은 것 같아요. 슬래지!
정타
슬래지!
하단
슬래지 한 번 더 지키면 위험하거든요 이제.
다시 슬래지입니다.
아!
슬래지 두 번 맞았어요 이번 라운드 때.
또 슬래지 또 나왔어요. 2등! 다시 한번 또 슬래지인가요?
자, 레이자치. 자, 레드를 마치긴 했습니다.
이러면 몰라요. 근데 벽이 애매하죠?
조금 아쉽겠는데요.
여기서 오리발? 와, 오리발로 끊었고요.
중단.
천천히. 이득 공격적으로 가요.
다시 중단. 아, 흘렸어요 울산.
와! 이거는 모든 거를 다 걸고 올렸어요. 이건 세인트 선수를 리스펙했어요. 세인트 선수라면 여기서 피머신 쓴다, 짬발 쓴다, 기상킥이나 뭔가 다른 중단이 나올 수도 있는데 리스펙해서 이겼어요.
야, 이 세인트도 거의 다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좀 아쉬운 세트가 되겠고요. 울산 선수의 아주 노림수가 제대로 통했습니다.
이러면 세인트 선수가 무한맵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왜냐하면 세인트 선수 오늘 무한맵에서 뒤로 빠지면서 타임아웃까지 가면서 이겼고, 그러니까 울산 선수는 결국에는 슬래지를 세 대를 맞았는데 이겼다는 거는 이 다음 상황에서 이제 세인트 선수가 슬래지를 계속 쓰기가 좀 애매해요, 사실은요.
맞습니다. 하단을 잘 흘리고 있고 슬래지도 다 맞은 건 아니기 때문에 카즈미 충분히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세인트 선수도 아는 거죠. 이 두 선수가 게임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슬래지 하다가 시계로 피해지거나 하이킥 카운터 하는 순간 턴이 울산 선수한테 넘어가거든요, 주도권이.
그렇죠.
그 부분이 제일 두려운 거예요, 사실은요.
그렇죠. backstep이 워낙 좋은 카즈미가 이 체력적으로 앞서게 된다면 세인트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어퍼로 backdash 한번 질러본 건데 대시가드. 저게 어퍼 그 사이의 거리거든요, 지금. 질풍군가 천천히. 어째?
자, 초반 에너지는 훨씬 더 많이 깎아놓은 울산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잭도 들어갈 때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카즈메 backdash moving이나 횡신 무빙이 워낙 좋고 하이킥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공격하기 애매하거든요.
아, 하이킥 카운터!
이것 때문에 세인트 선수가 쉽사리 공격을 못했던 거예요.
자, 이러면 데미지는 많이 누적됐고요. 우종을 오랜만에 보여줬는데 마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인트 선수가 가장 막기 싫은 기술이 하이킥 카운터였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거 끝나지 않아요.
야, 여이상으로 피했을 때
데미지 한 이 정도?
레이자치를 마치긴 했지만 유리한 건 울산 쪽입니다.
여기서 scissors upper가 세인트 선수의 시나리오거든요. 와, 근데 이게 세인트 선수의 시나리오인데 일단 1차 시나리오 넘어갔어요.
어퍼 막혔어요, 하단. 자, 한 방이 필요한 세인트인데요.
슬래치? 근데 여기서 슬래치냐 피머신냐 하단 흘리기 이 세 개를 울산 선수 생각하고 있을 텐데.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하단 흘리기?
와, 어퍼 안 맞는 거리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울산입니다.
2017년도 18년도에 저 어퍼랑 scissors로 정말 세인트 선수가 기적의 역전승을 많이 했거든요. 이제 선수들이 안다란 얘기예요.
그렇죠. 아, 하단이 안 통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머리가 세인트 선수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게, 그렇지만 잭매자고 일단 턴 넘기고요.
자, 잭면장.
그러니까 주도권이 또 바뀐 게 느껴지는 게 하이킥 카운터 났죠. 흘려졌죠. 이러니까 세인트 선수가 수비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또 타이밍을 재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 계속 흘리기 스텝 보여주고 있는 울산입니다. 슬래지!
하지만 타이밍을 재면서 슬래저 찍히면 또 울산 선수가 또 재야 돼요.
하이킥.
하이킥 안 맞아줘요. 이거
자, 세 번 연속 하이킥인데 원투도 한 번,
다시 한번 기상킥.
잡기를 못 풀었습니다.
레디가 있는데 머싱을 한 대 맞고 쓰면 킬각이긴 해요. 와!
아, 중단 마무리에 울산이 앞서 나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잭이 힘들어하는 구간이에요. 보통 이 구간이 잭이 유저 입장에서는 가장 괴로운 구간이거든요.
아하, 컷니가 나옵니다.
타이밍도 욕심리 당하고 슬래지 하면 하이킥이나 시계로 피해질 것 같고 머신 건 하면 컷킥이나 하단 흘려질 것 같고, 그렇지만 그래도 해야 돼요. 잭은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자, sledge랑 어퍼가 통하지 않고 있는 현재까지 세인트입니다. 그 짬발.
잭이란 캐릭터는 어쩔 수 없는 게 공격으로 어느 정도 풀어 나가야 되거든요.
자, 하이킥 앉아서 피해주면서 콤보 이어가고 있는 세인트.
이번 라운드 만약에 세인트 선수가 이기면 또 분위기 달라지는 게 저 하이킥으로 앉아서 띄웠어요. 이 변화가 큰 거거든요.
하지만 one one two.
그걸 알기 때문에 울산 선수도 짬발 쓰면서 최대한 붙여가는 운영으로 해주고 있는데 울산 선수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지금.
자, 체력은 세인트가 앞서고 있고요. 남은 시간 15초.
오늘 파크가 위기의 순간에 구출을 해줍니다. 레드가 있긴 하거든요.
아, 흘렸어요!
와! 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세인트 선수는 분명히 심리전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하이킥이 나오는 걸 기상포 때렸을 때 좋다. 이번 라운드 이기면 이제 울산 선수가 이걸 못하기 때문에 하이킥을 못하기 때문에 수세적으로 다시 수비적으로 바뀔 텐데 그걸 보고 있었는데 울산 선수 결정적일 때 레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레드 딱 나오자마자 흘려주면서 울산이 세트스코어 2대1로 역전에 성공하고요.
그렇죠. 이게 잭의 딜레마는 항상 공격할 때 나오는 거거든요. 간유랑 똑같아요, 사실. 들어갔을 때 하이킥 카운터 맞을 것 같고 컷킥 지르는 거 맞을 것 같고 하단 머신이나 피머신 하면 흘려지면서 컷킥 지르는 거 맞을 것 같고 이 딜레마에 빠지는데 사실 이번 연도에 세인트 선수 그 구간을 너무 스무스하게 넘겼어요. 사실 오늘도 winners final 전까지 스무스하게 넘겼는데 이게 울산 선수가 카즈미가 나오면서 그게 참 해결이 안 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하단을 계속 흘려주고 있고 그 외에는 또 중단도 많이 심어주고 있는 카즈미 울산 선수입니다.
근데 이거를 또 세인트 선수가 넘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와!
아, 소점프 컷킥!
2대1로 이기고 있으니까 더 과감하게 하는 거예요. 질를 수 있으면 질러봐. 공격할 수 있으면 공격해봐. 이거거든요.
그렇죠. 기상킥 2타까지.
지금도 이번 라운드 그냥 어떻게 보면 버린다는 생각으로 초강수 뛰었어요, 지금.
아, 확정타가 아니었군요.
그렇죠. 이거 이번 라운드 이번에 이렇게 해서 이기면 세인트 선수 머리가 더 복잡해질 수밖에 없어요. 브라보!
오, 어퍼컷!
어? 아, 이거 실수 나왔어요. 잠깐만요. 이러면 살짝 남죠.
마무리 시킬 수 있나요?
데미지가 한 1에서 2 남을 것 같거든요. 1에서 2? 천천히.
그렇죠. 근데 여기서 그러면 하이킥이나 컷킥이나 레드 그리고 피하면서 무릎 풍신 세 가지가 있는데 레드각 보고 있죠. 레드각 보고 있죠.
시간은 충분합니다.
그러면서 내금강, 내금강.
연속 두 번 레이자츠는 빠져서 레드 빠졌어요.
이거 오는 거 오리발이나 투잽으로 마무리시킬 텐데 왼어퍼 세 개까지.
중단!
다시 한번 내금강. 과연, 과연 쫓아갑니다.
자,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요.
8, 7, 6, 5, 4, 아!
쫓아갈 수 있나요? 자, 갑니다. 아, 여기서 어퍼 마무리.
근데 오늘의 세인트 선수가 이 구간에서 진 적이 없어요.
맞습니다.
와, 진짜 대단한데요, 세인트 선수도.
소점프 컷킥을 맞췄는데도 라운드를 졌다. 아쉬울 울산이에요.
정말 잘 표현하신 게 강수를 뒀는데 졌다? 그러면 또 강수 두기 어려워요, 사실이요.
자, 그래도 진군을 맞췄고요. 슬래지.
그리고 세인트 선수는 강수를 맞았는데도 때렸다? 그러면 오늘 게임 풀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더 자신감 있게 이제 머신 건 쓸 수 있습니다.
자, one one.
아, 안 당해줘요, 안 당해줘요! 하지만 여기서 호랑이, 여기서 scissors나 어퍼, 슬래지 이 세 개를 조심해야 되는데 각을 보고 있거든요.
자, 다시 진군.
scissors 각을 살짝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침착하게 슬래지.
슬래지 맞췄고요. 노골적으로 소점프 많이 섞어주고 있는 울산입니다.
이제는 강수 안 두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저는요. 한번 다 대시가드 천천히.
자, 하단 기상킥.
레드 있어요. 레드는 항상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놓고.
못 풀었어요.
와! 아, 이거 세인트 선수가 표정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잡기를 못 풀었어요.
자, 그래서 1대1이고요. 자, 진군으로 계속 재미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내금강!
후속타까지 들어갑니다.
템포가 너무 빠른데요? 템포가 너무 빨라요!
One two two! 이미 레이자츠 one two two!
이거 짬발, 오리발, 왼어퍼 맞으면 이제 거의 끝나거든요? 파크도 있고요.
슬래치.
설마 여기에서 세인트 선수가 띄우는 게서 맞히면 또 모르긴 해요.
네.
근데 그게 가능할지는 봐야 됩니다.
아, 막혔어요.
그리고 scissors 볼 것 같거든요, 저는요. 어퍼나 scissors 중간에서 볼 것 같은데 타이밍 재고 있어요.
자, one one. 큰일 날 뻔했어요. scissors 나왔으면.
그렇죠. 슬래치? 방금 scissors 맞을 뻔했어요. 그치? 그 각을 보기 때문에 지금 울산 선수 가다가 안 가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천천히 상대 공격 이끌어내고 있고 짬발 헛치고 못 때렸고요.
어! 어! 이거 맞을 뻔했어요.
슬래치!
설마. 구회말 좋아서 말로 없는 7 상황까지 오기 직전이거든요. 지금 울산 선수 그 상황을 안 겪기 위해서 최대한 차분하게 하는데
자, 어퍼 헛스윙 한번 했고요. 하단 one jab.
설마 여기서 아, 이러면 끝났어요.
아, 안 닿아요. scissors도 안 맞고요. 어퍼도 빗나갑니다.
근데 울산 선수 입장에서도 하단 두 번이 헛쳐졌거든요. 그때 본인이 아마 위기를 느꼈을 거예요. 그렇지?
자, two jab 이후에 슬래지.
근데 그만큼 지금 세인트 선수도 더 정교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질풍?
자, 그리고 몸으로 밀어냈습니다.
내금강? 또 템포가 빨라져요. 또 템포가 빨라져요. 갑니다.
One two 두 번 맞으면 아까랑 똑같아지는 겁니다.
와!
아, 시계획으로 피하고 진군.
여기서 결국에는 큰 기술. 레드는 이제 안 돼요. 왜냐면 레드를 울산 선수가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맞고 흘려.
아, 컨니! 이렇게 울산이 그랜드 파이널에 진출합니다.
울산 선수가 사실 쉽지 않은 상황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역전 당할 수 있는 상황도 많았는데 결국 잭이란 캐릭터의 공격적인 부분을 노렸고 결국 시계횡신 레드를 끊임없이 노리면서 그 부분을